우리 2월 기도 11조의 주제는 Just do it, 믿음이 순종에 이르게 하라. 우리의 믿음은 바로 지금 행동하는 믿음이다. 그렇게 얘기했죠. 우리 이 주제를 잘 기억하셔서 우리 2월 한 달 동안 지금이 바로 믿음으로 반응할 때인 줄 알아서 믿음으로 반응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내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순종하기가 힘들다 했죠. 우리의 본성은 사실은 불순종에 더 가깝습니다. 불순종의 뿌리는 매우 깊은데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2월 주제, 믿음이 순종에 이르게 하라. 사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왜? 순종은 우리랑 잘 안 맞아요, 본성상. 그러니까 순종은 내 안에서 많은 저항이 일어납니다. 근데 순종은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거죠. 믿음이 필요한데 이 믿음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히 알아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자라야 이 순종이 가능해요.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 앞에 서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기쁨으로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감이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하고, 그 앞에 서 있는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아는 것이 역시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나를 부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본문을 1절부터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에게 감당해야 될 일을 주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에 대한 계획이 있으시다. 그 무엇을 위해 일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 부르심에 대한 의도가 있는데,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에 대해서 5장 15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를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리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예수 믿게 한 이유, 우리를 예수 믿게 한 이유가 뭐냐? 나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유가 뭐냐? 이제는 이전까지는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았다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계획, 자신의 욕구를 위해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를 죽었다가 살리신 이를 위하여 주님을 위해 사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자신이 점점 강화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기 전에는 내 힘으로 살다가 예수 믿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힘을 빌어서 내 뜻을 추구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고, 인생 자체가 나를 위해 살던 사람이 이제 하나님을 위해 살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이전까지 나를 위해 살던 사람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살리신 분을 위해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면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욕구가 십자가 앞에 내려지고 점점 주의 뜻을 따라가는 성령이 이끄시는 삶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왜? 이 목적이 명확하니까. 과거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지만 지금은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왜? 신앙생활이 그것인 것을 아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가 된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는 존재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5장 17절에는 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왜 새로운 피조물이냐? 우리가 완전히 새롭게 완전한 인격으로 변화된 존재라는 것이 아니라 이전까지는 나를 위해 살았어요. 내 계획과 내 욕구를 위해서, 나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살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예수를 나의 주로 모시고 나서는 이제 주를 위해 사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 살던 사람이 주를 위해 사는 사람으로 바뀐 것이 새로운 피조물인 거예요. 이제 사는 것이 달라진 거예요. 목적과 방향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왜 새로운 피조물이냐? 사는 방향과 목적이 틀려졌어요. 이제 주를 위해 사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가 된다는 것은 뭐냐? 이제 주를 위해 산다는 거예요. 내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사는 것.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게 뭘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것. 5장 18절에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케 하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게 뭐냐? 우리의 이 삶의 목적이 뭐냐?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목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가 바르게 형성돼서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님께 막힌 게 없고 예배 가운데 열려 있고 기도 가운데 열려 있고 대화가 열려 있고 하나님과 막힌 것이 없이 화목해 하는 것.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과 화목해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해 하려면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게 삶의 목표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에요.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거룩하게 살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믿음으로 살도록 하는 것, 이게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발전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와 화목케 하시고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은 뭐냐? 사람과의 사람 사이에 들어가서 사람들끼리의 화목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한 사람이 그 사람이 들어간 공동체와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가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해 되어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화목해 되어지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어떤 자리에 서면 자꾸 사람과의 관계가 갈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진다. 자꾸 하나님과 멀어지고 예배와 멀어지고 믿음 생활과 멀어진다. 그러면 화목해 하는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고 있지를 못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해 되고 사람 사이에 화목해 되는 이 역할, 이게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성도의 삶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고 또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돕는가. 점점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돼요. 교회와 가까워져야 돼요. 그리고 성도들끼리 화목하게 돼요. 그런데 이것이 자꾸 깨지는 방향으로 간다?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고 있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는 사람들은 우리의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것을 멈추지 않고 뭐라고 했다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환경과 화목해 하기 위해서, 만물과 화목해 하기 위해서. 이 땅을 살며 세상에서 찢기고 눌리고 괴로움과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이 땅의 일들을 극복하고 이겨내야 되는지를 믿음으로 가르쳐서 좌절하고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다시 힘을 북돋아서 그들 믿음으로 서게 하는 것, 이게 만물과 화목해 하는 사역이죠. 그러니까 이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면 우리의 근심에 근심을 더해서 더 믿음으로 살기 어렵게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을 만나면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고 살도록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의 영광을 위해 어떤 사람이 쓰임받고 있느냐? 하나님과 화목게 되고 사람들과 화목게 되고 하나 되게 하고 이 모든 환경들을 극복하고 이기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이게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지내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집니까? 예배의 자리를 더 사모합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점점 기도의 자리에 정말 기쁨으로 나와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은 정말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점 자라고 분열과 갈라짐과 아픔이 아니라 정말 사람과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어려움에 있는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일어나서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이 성도의 사명이 그리스도의 대사의 사명이고 하나님과 화목, 사람과 화목, 환경의 화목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고 볼 수 있죠. 이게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가고 있는 신앙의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열매는 늘 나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열매가 있어야 되고, 사람과 화목되는 열매가 있어야 되고, 환경을 극복하고 이기는 그런 열매가 있어야 된다. 매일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를 성도로 일꾼으로 부르셨사오니 늘 나를 통해 이러한 열매가 교회 곳곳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 때 믿음으로 순종, just do it. 지금 바로 순종해야 될 것들이 뭐냐? 바로 이 사명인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하고 환경을 극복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이 환경과 하나 되는 이 역사죠. 그러므로 두 번째는 이 하나님을 알게 될 때 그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다 읽진 않지만 3절에 보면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도 꺼리끼지 않게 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화목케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 직분의 비방을 받지 않아야 한다. 이 화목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은 하나님과 화목해 하게 돼야 되고 사람과 화목시켜야 되고 환경의 문제를 극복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고 부름받은 사람은 비방받을 만한 일을 피해야 한다 그래요. 왜 그러냐? 비방받지 않아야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가지를 얘기하죠. 6절, 7절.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자, 비방받지 않는 일꾼들은 먼저 깨끗해야 되겠죠. 예. 깨끗하지 못하면 비방을 받습니다. 자, 전도해보면, 자, 우리가 교회 새가족이 오면 쉬었다가 나오는 분이 있어요. 오랫동안 교회 떠났다 나오신 분들. 왜 오랫동안 교회 신앙생활을 방황하셨습니까? 물어보면 교회 생활하다가 상처를 받은 거예요. 상처. 어떤 시험거리를 받은 거예요. 상처를 받은 거예요. 아니면 직장 생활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사업관계로 여러 가지 일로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에이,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런, 나 교회 안 간다. 그래서 교회를 못 나오게 됐다는 겁니다. 자, 우리의 사명은 뭐라고요? 화목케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케 하고 사람과 화목케 하고 환경을 극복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데, 우리에게 이런 비방받을 만한 일들이 생기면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를 깨뜨리는 거죠.
내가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납니다. 그러니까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웃에서 맨날 싸워요. 맨날. 예? 그리고 맨날 문제, 트러블 메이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 우리 교회 초청주일이니까 한번 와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예? 너나 잘 믿으세요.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난 당신 같은 사람이 교회 다니면 난 교회 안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화목케 하는 사명을 내 자신이 깨끗하지 않으면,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내지 못하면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비방받을 만한 일이 없는 깨끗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다는 거죠. 오래 참을 줄 알아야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의 일꾼이 참지 못하고 비방거리를 제공해요. 아무리 좋은 명분이 있다 할지라도 화를 내거나 분노를 폭발해버리면 비방거리가 됩니다. 여러분, 만일 성도가 정당한 이유로 거리에서 다투고 있다. 명분 있는 말로 다투고 있는데 그걸 지나가다가 성도가 봤어요. 어떤 명분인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 다투는 모습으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를 받게 되죠. 아, 저분은 참 귀한 분이신 줄 알았는데 왜 저렇게 다투시는가 실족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성도들을 세울 때 중요한 일꾼들을 세울 때 중요하게 보는 성품 중 하나가 오래 참는 성품이죠. 오래 참을 수 있어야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고, 오래 참을 수 있어야 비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주의 일, 화목해야 하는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오래 참음이 필요하다. 세 번째는 자비롭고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날마다 성령의 은혜로 사랑을 깨닫고 은혜를 깨달으면 사람이 부드러워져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사람이 온유해집니다. 그 눈빛에 늘 눈물이 있고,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사랑과 긍휼이 풍성해져요. 늘 우리 자신은 자기의 거울을 보고 한 번씩 자신의 모습을 보세요. 내가 정말 사랑과 긍휼이 풍성한 얼굴인가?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이 자비롭고 은혜가 넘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할 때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분노를 멈추고 하나가 되는 것인데, 본인 자체가 화가 나 있고 본인 자체가 얼굴이 굳어 있고 늘 뭔가 마음이 편하지 않은데 어떻게 화목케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거짓이 없는 사람, 예? 막 거짓말하는 사람, 뭐 그런 말일 수 있지만 여기서 한 말과 다른 곳에 한 말이 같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는 사람, 그런 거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방을 받게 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저기서 저렇게 말하느냐? 이런 말로 비방을 받게 되면 그 사람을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명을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기도함을 통해 성령이 함께 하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이 비방을 받지 않는 모습이 하나님과 화목해야 하고 사람들을 화목해야 하고 믿음으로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모습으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8절부터 사실은 9절 10절만 읽었지만 8절부터 서술된 말인데 8절에 보면 우리 성도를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다. 처음에 예수 믿으라고 하는 거 보면 우리를 막 꼬시는 것처럼 보이고 저 말이 교회 나오게 하려고 저렇게 하는 말인가 보다 생각하지만 교회 나와서 믿음을 갖고 보면 우리가 한 얘기가 다 참된 것을 알게 돼요. 이곳에 은혜가 있고 생명이 있고 진짜 행복이 이곳에 있죠. 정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9절에 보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오늘도 두 분의 성도를 보냈는데 이 세상에서 보면 우리는 지식이나 물질이나 별 볼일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무명한 자 같으나 거지 나사로처럼 이 땅에선 버림받아 아무도 그를 바라보고 구걸하는 그들을 신경 쓰지 않지만 천국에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유명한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국에 입성할 때 천사들이 우리를 데리러 오죠. 그래서 어제 저녁 밤에 잠을 자는데 참 우리 곁을 떠난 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참 이 생각 저 생각으로 잠이 오지를 않아요. 2시 정도에 잠깐 잠이 들었는데 정말 우리의 삶이라는 게 뭘까? 젊을 때 부르심을 받는 사람도 있고 술을 다 하고 부르심을 받는 분들이 있지만 정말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천사들의 수종을 받아 천국으로 입성할 때 우리의 삶이 후회감이 없이 주님 품에 안겨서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그 안에 입성하게 되는 그 일들, 인간적으로는 참 안타깝지만 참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삶이구나. 오늘 새벽에도 이곳에 앉아서 말씀을 준비하며 기도하는데 성도들의 찬송 소리를 들으면서 이곳이 바로 천국이구나. 이렇게 살다가 주님 품으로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구나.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무명한 자 같으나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유명한 자, 정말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걸어갈 때 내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9절 하반부에 보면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육신으로 보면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징계를 받아 죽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우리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 생명의 불꽃을 꺼트릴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잖아요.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 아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고 우리를 살게 하심으로 우리는 죽은 자 같으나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10절에 보니까 근심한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모든 사람을 부요케 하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 우리 매일 이러한 삶을 경험하고 있지 않아요? 정말 남들과 비교해서 많은 것을 갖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 주님을 가졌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사랑하고 섬기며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이잖아요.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늘 자랑스러워요. 저는 성도들을 볼 때마다 자기를 위해 모든 것을 자기 자원을 쓸 줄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풍성하고 늘 주변의 사람들을 돌아보며 사는 성도들을 볼 때마다 참 정말 감동이고 감사가 되죠. 우리의 삶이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고 죽은 것 같으나 죽지 아니하는 존재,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떤 존재인가를 깨달은 사람들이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하며 사는 것이 힘드십니까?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주를 위해 살아가고 주를 위해서 순종하며 사는 것이 힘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순종하는 것이 굴복당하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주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내가 굴복되어지고 주를 위해 사는 것이 기쁨이고 행복이 되는 겁니다. 그럼 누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느냐? 바로 믿음으로 순종. 믿음으로 순종하는 이 자리에 걸어가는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이 기쁨과 감격 속에 주를 위해서 순종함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누가 사람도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수고하는 것이 기쁨이에요. 여러분, 이 명절 때 우리 자식들을 위해 수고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분은 안 왔으면 좋겠대요. 애들이 이제 너무 힘들대. 그래도 보고 싶잖아요. 그리고 그 수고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나와요. 너 손님이 오면 그렇게 안 하죠. 애들과 손주가 오니까 수고하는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좋으니까.
왜 손주 봐줍니까? 예? 손주 봐주는 거 쉬워요? 아이고, 얼마나 힘든지 몰라. 왜 봐줘요? 사랑하니까. 자식을 사랑하고 손주가 너무너무 그렇게 이쁘고 좋대요. 몸이 힘든데 그 봐주고 계시더라고. 저는 제가 만나면 잘 봐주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이제 남은 생에는 주를 위해 살아야 되는데, 근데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사랑하는 손주를 위해서 시간을 내고 몸은 힘들지만 봐주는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그 수고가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을 살아갈 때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있고 성도들 관계 속에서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고 그냥 하나가 되고 우리의 환경을 믿음으로 극복해내면서 정말 은혜 충만한 모습으로 살아가서 이 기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마음껏 일하심을 우리 가정과 교회 사역에서 마음껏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지를 보는 이 한 해와 이 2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의 삶은 뭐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그냥 신나는 인생이 되는 거죠. 자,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